안녕하세요. 지아국의 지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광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지돈 지산입니다. 지돈 아산입니다.
빨려 들어가는 그 과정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쿠션이에요.
아웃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호수비까지 인정받고 있는 소크라테스.
붕붕.
외야수가 펜스에 가까운
한번 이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를 하는 타이밍에 맞추기 쉽지는 않거든요. 굉장히 좋은 타이밍으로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내네요.
이게 화장품은 아니고
보세요 하면서.
선크림이라고 하는데 그 있잖아요, 햇볕에 안 타는 그 선크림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생긴 부분을 이거를 이렇게 딱 눌러주면 이렇게 열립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고 제가 이걸 아직 안 떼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원래는 이렇게 안 생겼어요. 이게 좀 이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화장품도 아니고 광고도 아니고 제 돈 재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가 돼요. 이거 어린이용입니다. 이렇게
과정이 1, 2보다는 빠르기 때문에 승부를 보이고 있네요.
어떻게 뜨는 거지?
보면서 이야기를 다시 해야겠습니다만 득점 지원 이후에 아웃카운트 두 개를 깔끔하게 잡고 있습니다.
응?
5번 타자 손아섭.
잠시만요. 제가 뜯어왔습니다.
손아섭의 임석재를 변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고래 모양처럼 생겼는데 이게 이렇게 붙네요.
3-2 카운트.
와, 진짜 좋다. 이거는 이거를 이렇게 두 손에 넣어가지고 딱딱 차가지고 톡톡 하는 건데요. 이거 선크림이어서 집 안에서는 하면 안 됩니다. 밖에서 하시면 되고요. 이게 고래 모양이어서 더 예쁘죠? 신기하네요. 저도 처음 해봐가지고. 오늘은 이제 이만 바이.
아직 경기 전반전인데 소크라테스는 저 타격과
이제 바이.
하이라이트.